대전 카페인W 테슬라 모델 Y roof glass 전동 선쉐이드 시공기. 요즘 전기차 베스트셀러 테슬라의 모델 Y에는 차량 지붕에 거대한 roof glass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틴팅으로만은 직사광선 차단이 부족한 것 같고 천막형 sunshade는 탈착이 어려워 고민스럽죠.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드릴 특별한 시공 전동 sunshade입니다. 실내 roof에 설치하여 전동으로 roof를 가려주거나 열어주는 특별한 시공입니다. 정말 넓은 roof glass입니다. 개방감을 위한 최선의 시공이에요. 제품을 개봉했습니다. roof를 모두 덮을 만큼 거대한 크기지요. 열림과 닫힘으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간단한 구조만큼 전원 연결로만 이루어져 있는 편리한 구성입니다. roof에 딱 맞게 설치해줍니다. 테슬라 전문점이니만큼 딱 맞게 시공이 가능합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어요. 일반 차량의 선루프 커버와 다를 바 없게끔 잘 설치되었습니다. 작동시켜 볼게요. 정말 처음부터 장착되어 있는 것처럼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테두리 부분을 최소화해 roof glass에 가려지는 부분이 최소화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덧붙이는 장치이기에 조금 가려지지만 편리한 roof glass 생활을 위해 최고의 선택이지 않을까 합니다. 이제 모델 Y의 더욱 편리해진 개방감을 느껴보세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